안녕하세요. 연서맘 인사드립니다. 또 한 주간 열심히 일하고 직장 생활하다가 이렇게 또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일상으로 돌아와서 어김없이 또 오늘도 저희 힐링 공간으로, 공간으로 이렇게 와서 또 다육이들하고 눈맞춤하면서 또 하나하나 살피고 있습니다. 지난 방송에 제가 이벤트 올렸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한은 내일까지인데요. 내일까지 이벤트에 열 시 반까지 이벤트에 참석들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연서맘 부족하지만 앞으로 유익한 방송이 되도록 더욱더 노력하면서 영상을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또 저희 집 이래 이쁜 아이들 또 한번 보여드리면서요. 요즘에 아이들이 일교차가 낮에는 또 많이 따뜻하잖아요. 춥다 해도 오늘은 뭐 약간 춥다 해도 저희 집은 영상 지금 하우스 안에 문을 다 열어놓은 상태인데도 거의 삼십 도입니다. 저는 지금 땀을 벌벌 흘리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우스 문을 다 열어 제꼈습니다. 그런데도 하우스 안은 엄청 뜨겁죠. 그래서 그러는가 아이들이 낮에는 따뜻하고 덥고 밤에는 이제 춥고 하니까 <laughs> 그래서 그런가 봐요. 아이들이 얼마나 색감이 이쁘게, 그래서 물이 잘 안 빠지는 것 같아요. 저희 집 아이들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룬데리는 포도색 보이시죠? 이렇게. 아, 이렇게 점점 가면서 이렇게 포도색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블루엘프도 그렇고요. 저희 집 흑장미가 꽃대를 이렇게 많이 올렸어요. 요즘에 아이들이 겨울잠에서 깨어나서 그냥 너도 나도 꽃대 올리느라고 난립니다. 이렇게 지-, 지나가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메치스도 지금 새순을 올리느라고 이렇게 통통하게 물도 좀 많이 들었네요. 이 분갈이 해주고 나서 이렇게 핑크색이 안 보였었는데 봄 되면서 요 새 자구도 올리고 핑크색으로 들어와 주네요. 약간씩.
이렇게 전번에 분갈이 했던 이 아이들은 지금 활착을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입장을 다리에 감아두고 있습니다. 안 움직이고. 불꽃 염자죠? 불꽃 염자. 아, 불타오릅니다. 저렇게 루비 틴트는 제가 꽃대를 옆에 거는 다 잘라줬어요. 잘라줬는데 다는 안 잘라줬는데 또 이렇게 많이 길었습니다. 또 꽃 피기 전에 잘라줘야겠죠? 그리고 요즘에 꽃대가 안 보였었는데 요 도테랑이 요 꽃대를 쑥 올렸네요. 제가 안 보는 사이에 이렇게 쑥 올렸습니다. 아, 얼굴도 얼마나 예뻐졌는지. 저쪽에는 물 들으려고 나가 있는 애들이고요. 이렇게 진짜 식물들이 봄을 더 잘한다고 요즘 염자들이 새순을 이렇게 다 올리면서 그 추운데도 아, 안에서 새순을 다 이래 올렸습니다. 이 아이도 그렇고 또 이 아이 전번에 한번 보여드렸죠. 염자는 제가 방송에서 이래 보면은 염자는 냉해가 들으면 냉해 오면은 애들이 소생할 수 없다고 그런 말을 제가 많이 들어서 염자는 냉해 입으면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요거 칼라, 칼라 염자? 칼라 염자죠, 여기. 그래서 너무 아까워서 제가 이거를 그대로 가만뒀더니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 염자 냉해 입어도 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살아나고 있습니다. 와, 얘, 얘, 이 아이를 버렸으면 어쩔 뻔했어요. <laughs> 이렇게 이쁘게 새순이 올라오네요. 저희 집 화재예요. 화재 완전 불꽃 같죠? 이 아이들도 요즘 성장하느라고 아내가 파란히 열었습니다. 아, 소방차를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누가 이름을 졌는지 진짜 이름을 잘 지었습니다. 화재. 그리고 저희 집 이천 원짜리 라울인데요. 요렇게 따글따글 봄을 알고 요렇게 새순을 올리고 자구를 올리고 요렇게 나온답니다. 따글따글하게 책도 들어주고요. 참 기가 막히게 봄을 안 해요, 식물들은. 그리고 이 아이는 전번에 제가 이름을 몰라서 알바뷰티라고 계속 그랬는데 요즘에 요번에 농장에 가서 제가 여쭤봤더니 알바뷰티가 아니고 모닝 뷰티랍니다. 이 아이는 모닝 뷰티. 이 로제트는 저기 런요니하고 많이 닮았습니다. 근데 색감만 틀리고요. 로제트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이 아이가 모닝 뷰티랍니다.
모닝듀, 저희 집 모닝듀는 여전히 이쁘게 물을 많이 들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있고요. 오늘은요, 제가 요즘에 꼭 해줘야 될 일들, 우리 다육맘들이 요즘에는 분갈이도 많이 하시죠. 저도 요즘에 분갈이를 많이 했답니다. 아이들 풀분에 있던 아이들 이제 많이 옮겨주고요. 이제 합식했던 애들 또 분리해서 또 심어주고요. 그 분갈이를 많이 했는데요. 그것, 그것 외에도 또 요즘에 이제 봄이 되면서 아이들 성장을 많이 하잖아요. 방울복랑도 보면은 이렇게 새순을 이렇게 많이 올린답니다. 이 아이들도 그냥 따글따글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이 겨울 내내 이 아이들은 동형종이라 이제 겨울에 이제 크고 봄까지 이제 크지요. 여름 오기 전까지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이제 겨울잠에서 깨어나서 기지개 하고 이제 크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한테 저는 칼슘제, 영양제 그런 것들을 요즘에 좀씩 다 해준답니다. 이 아이들도 보면은 지금 알갱이 영양제를 이 아이는 좀 많이 올려줬는데요. 이 영양제를 몇 알씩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이따가 제가 칼슘제를 넣는 걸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네, 이렇게 저는 요즘에 이래 알갱이는 이 영양제잖아요. 이렇게 물 줄 때 조금씩 내려가면서 이제 녹으면서 영양 이제 보충하라고 이제 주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칼슘제인데요. 칼슘제 뭐 다른 게 아니라 계란, 이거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죠? 이거 계란을 깨끗이 씻어서 안에 그 흰 막을 벗겨내서 벗겨내고 바짝 말려가지고 이렇게 갈은 겁니다. 저 이렇게 갈아서 저는 흙에도 쓰고 이렇게 많이 쓰는데요. 이거를 전번에 제가 한 번씩 다 줬습니다. 줬는데 영상을 담았는데 영상을 어떻게 다 날라가 버려 가지고 <laughs> 제가 그냥 넣는 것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마사를 살짝 걷어내고 저는 한 두 군데 다 준 건데요. 아이들 양쪽으로 이렇게 마사를 살짝 걷어내고 이렇게 덮어준답니다. 이렇게 물 줄 때 같이 녹아내리라고. 이 아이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거 줬, 줬습니다. 이렇게 하얗죠? 이렇게 다 줬어요. 이 아이들도 그렇고 다른 아이들도 이제 조금 영양이 필요, 칼슘제가 이제 뿌리 이제 활성이 되면서 봄 되면은 다 이제 아이들이 이제 크려고 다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뿌리도, 뿌리가 튼튼해야 다육이가 튼튼하니까, 그리고 또 여름을 나고 장마를 날라면은 아이들이 뿌리가 튼튼해야 되잖아요. 사람도 봄, 가을에 보약 먹듯이 아이들도 조금씩 영양을 해주면은 여름을 또 거뜬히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조금씩 해주, 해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요즘에 또 해줄 것들 또 있죠. 이제 봄이 시작되면서 아이들이 이제 아이들 웃자라지는, 웃자라는 아이들은 없더라고요. 그 대신에 이제 제가 초창기에 이런 아이들은 제가 아마 흙 배합을 잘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 얼굴을 안 키우고 얼굴이 너무 작고 밉게 커서 열었습니다. 얼굴이. 요 아이는 엘로우 멜로우라는 애인데요. 요거는 제가 아마 흙배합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얼굴이 이렇게 안 키우는 거는 제가 잘 못 키워서 그러겠지요. 그리고 요 아이는 그렇고요. 요 아이는 이제 냉해 입었던 애고요. 요거는 매직잼 골드죠. 냉해 입었던 아이고, 요 아이도 홍공작도 요것도 냉해 입었던 아이인데 너무 배기 싫은 거예요. 요거 프릴인데 프릴이 다 말라들면서 딱붙어가 잘 커지도 않고요. 요 아이는 그렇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제가 황홀한 연꽃인데, 황홀한 연꽃을 황홀한 연꽃 금이라 해서 제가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금이라 해서 저는 이게 다 금이 <laughs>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거는 아니고 요거 변이로 이렇게 하나 올라온 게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도 보면은 로제트가 요렇게 컸답니다. 요거 여기 농장에서는 이렇게 크게 키웠는데 저희 집 와서 요래 얼굴을 안 키우고 아무래도 농장 흙하고 영양, 영양분이 틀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 요렇게 꽃대는 올라오는데 너무 요 밸런스가 안 맞게 요렇게 커서 제가 요것도 이제 요즘에 이제 커팅을 해야 여기도 새, 요즘 새순이 잘 나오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 아이도 커팅을 했습니다. 요래 적심을 해서 이 아이도 한 지가 며칠 됐죠? 요 이월 오일 날에 한 나흘 됐네요. 한 사 일 됐어요. 요 커팅을 요렇게 해줬답니다. 그러면 요 아이도 이제 뿌리 나오면은 새 뿌리 나오면 바짝 말라서 또 심어주면 되고요. 황홀한 연꽃 여기서는 이제 새순들이 나오겠죠. 그리고 요 아이는 요 아이를 제가 데리고 왔는데요. 요 샤포테인데요. 샤포테를 제가 이거 산 지가 한참 됐습니다. 한참 됐는데 한 일주일 좀 지나니까 한쪽이 이거 구월 십구일 날에 제가 산 건데요. 한쪽 한 두 잎장이 계속 말라들더라고요. 그래서 괜찮겠지 괜찮겠지 하고 놔뒀었는데 끝까지 다 이래 말라들길래 제가 커팅을 했습니다. 뿌리를 잘라봤더니 한쪽에 바늘구멍처럼 새카맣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 파냈는데, 파내고 이대로 가만히 뒀는데 지금 네 아이가 올라왔습니다. 요 뒤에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뒤에 두 개 하고 요 앞에 두 개 하고 요리 올라왔어요. 근데 지금 뿌리는 안 올라왔습니다. 요 뿌리는 이제 실뿌리 이제 이제는 흙에 얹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새뿌테도 그렇고요. 그리고 요거 옐로우 멜로우 요것도 이렇게 커팅을 해줬고요. 요 아이도 냉해 입었던 아이인데요. 위에가 시커매서 보기 싫어서 이렇게 커팅을 해줬더니 이렇게 요 아이도 새순이 올라왔네요. 요 밑에도 자구가 많은데 위에도 이렇게 새순이 올라왔답니다. 이렇게. 그 요즘에 해주면은 봄이라 애들이 금방 요즘에는 낮 기온이 따뜻하니까 이렇게 새순을 올린답니다. 요 아이도 홍공작도 이렇게 커팅을 해서 요 안에 또 생장점 부위를 완전히 제가 파줬어요. 요것도 요 아이도 이제 올라오겠죠? 이렇게 해줬답니다. 그리고 요 백봉은 초창기에 제가 하나 데리고 왔는데 요거 이쁘게 너무 잘 컸었어요. 작년 장마 때도 제가 비 안 맞히면서 진짜 이쁘게 진짜 얼굴을 키웠는데 언젠가부터 겨울 저부 초 가을부터 이 하엽이 많이 져요. 이거 백봉은. 요 옆에 뭐가 하나 올라오기는 올라오는데 이게 뭔가 모르겠네요. 그래서 얘를 제가 너무 보기 싫어서 요거 적심을 해주려고 지금 데리고 나왔습니다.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 얘를. 저는 이렇게 낚싯줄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칼보다도 제가 칼을 잘 쓸 줄을 몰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 낚싯줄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잎장이 밑에 잎장을 여러 장을 남겨야지 많이 안 남기면은 밑에가 물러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 제가 저 백봉을 하나 적심한 게 있었는데 그 아이는 냉해 입어서 가기는 갔습니다만은 이렇게 밑에 잎장을 좀 많이 남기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쁘게 잘 안 떨어져서 이 아이를 다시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손으로 칼로 한번 손을 봐야겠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이 칼은 이제 소독을 한 거고요. 이렇게 해서 손을 봐서 이 생장점 부위를 없애주면 되겠죠. 요거를 제가 나중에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즘에 이런 못난이들을 이제 이쁘게 다시 키우려면은 요런 일 하루라도 빨리 아이들을 해줘야 예쁜 아이들이 또 빨리 올라오겠죠. 따뜻하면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오늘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뵐게요. 감사합니다.